서울의 고급 주택가, 늦가을의 쌀쌀한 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가운데 박서연 여사는 넓은 거실 창가에 서서 어둠 속에 잠긴 정원을 바라보고 있었다. 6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고 우아하게 틀어 올린 머리는 그녀의 고집스러운 성격을 대변하는 듯했다. 20년 전 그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한 여성 사업가 중 한 명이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눈에는 후회와 고독함만이 가득했다. 그녀의 유일한 딸 하나가 집을 떠난 지 어언 10년. 그 후로 박서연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 어머니, 저는 제 삶을 살고 싶어요. 어머니가 정해주신 길이 아닌 제가 선택한 길로 가고 싶어요. 하나의 마지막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다. 그때 박서연은 왜 그렇게 고집을 부렸을까? 왜 딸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을까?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고요한 밤 공기를 가르며 울렸다. 박서연은 놀라 흠칫했다. 이 늦은 시간에 누구일까? 그녀는 주저하며 인터폰 버튼을 눌렀다. 누구십니까? 박서연이 물었다. 할머니, 어린 소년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제 방은 추워요. 박서연은 망설였다. 그녀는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았고 낯선 이를 집에 들이는 법이 없었다. 하지만 그 어린 목소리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다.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무언가가. 잠깐만 기다려라. 그녀는 마침내 대답했다. 현관문을 열자 그녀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약 10살 정도로 보이는 소년이었다. 비에 흠뻑 젖은 그 아이는 추위에 떨고 있었다. 그의 큰 눈이 박서연을 올려다보았다. 그 눈에는 두려움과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 네 이름이 뭐니? 박서연이 물었다. 민호예요. 소년이 대답했다. 할머니, 저는 어머니를 찾고 있어요. 제 어머니 이름은 하나예요. 박하나. 그 순간 박서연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다. 하나? 그녀의 딸 이름이 하나였다. 하지만 그녀에게 아들이 있다는 걸 박서연은 전혀 몰랐다. 들어오너라. 박서연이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섰다. 그의 젖은 신발이 반들반들한 대리석 바닥에 물자국을 남겼다. 먼저 씻고 옷을 갈아입어야겠구나. 박서연이 말했다. 그녀는 가정부를 불러 민호를 욕실로 안내하게 했다. 민호가 씻는 동안 박서연은 거실 소파에 앉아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딸 하나가 아들을 낳았다니. 그것도 그녀도 모르게. 하나는 지난 10년 동안 무슨 일을 겪은 걸까? 그리고 지금은 어디에 있는 걸까? 민호가 욕실에서 나왔을 때 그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다. 깨끗이 씻은 얼굴에 하나의 흔적이 보였다. 그의 눈, 그의 미소, 모든 것이 하나를 닮아 있었다.
배고프지? 박서연이 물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할머니, 제 어머니는 어디 계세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박서연은 한숨을 쉬었다. 나도 모르겠구나, 민호야. 하지만 우리가 함께 찾아볼 수 있을 거야. 그녀는 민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 순간 그녀는 오래전에 잃어버린 무언가를 되찾은 듯한 느낌이 들었다. 우선은 저녁부터 먹자꾸나. 박서연이 말했다. 식탁에 앉은 민호는 눈앞에 놓인 음식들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찌개, 구이, 여러 가지 반찬들. 그는 이런 호화로운 식사를 해본 적이 없었다. 천천히 먹어라. 박서연이 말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니? 민호는 입안의 음식을 삼키고 대답했다. 어머니와 저는 작은 월세방에서 살았어요. 어머니는 식당에서 일하셨고 저는 학교에 다녔어요. 하지만 몇 달 전부터 어머니가 아프셨어요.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니가 사라지셨어요. 박서연의 얼굴이 굳어졌다. 사라졌다니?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머니가 안 계셨어요. 옷장에 있던 어머니의 옷들도 모두 사라졌고요. 다만 이것만 남겨두셨어요. 민호는 주머니에서 작은 봉투를 꺼내 박서연에게 건넸다. 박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짧은 편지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박서연과 어린 하나가 함께 웃고 있었다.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민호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를 돌볼 수 없게 되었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이 주소로 가면 내 할머니를 만날 수 있을 거야. 할머니는 엄격하시지만 너를 사랑해 주실 거야. 엄마는 언제나 너를 사랑한단다. 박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는지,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달았다. 민호야, 그녀가 말했다. 이제부터 여기가 내 집이다. 할머니가 너를 돌볼게. 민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다. 정말요? 제가 여기 있어도 되나요? 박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우리가 함께 내 어머니를 찾을 거야. 그리고 그동안 할머니가 네 어머니 대신 너를 돌볼게. 그날 밤 박서연은 오랜만에 평온한 잠을 잤다. 비록 많은 의문이 남아있었지만 그녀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다. 다음 날 아침 박서연은 일찍 일어나 민호의 방으로 갔다. 문을 살짝 열어보니 민호는 아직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의 얼굴은 평화로워 보였다. 박서연은 조용히 방을 나와 서재로 향했다. 그녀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전화기를 들어 번호를 눌렀다. 여보세요, 김형사님. 저 박서연입니다. 제 딸을 찾아주셨으면 합니다. 김형사는 박서연의 오랜 지인이었다. 그는 박서연의 상황을 듣고 즉시 수사에 착수하기로 했다.
박 여사님, 걱정 마세요. 최선을 다해 따님을 찾아보겠습니다. 하지만 10년이나 지났으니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박서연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찾아야 해요. 제발 도와주세요. 전화를 끊은 후 박서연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아침 햇살이 정원의 이슬을 반짝이게 했다. 새로운 날이 시작되고 있었다. 민호가 깨어났을 때 박서연은 이미 아침 식사를 준비해놓고 있었다. 잘 잤니, 민호야? 박서연이 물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할머니. 정말 푹 잤어요. 침대가 너무 편했어요. 박서연은 미소를 지었다. 다행이구나. 자, 이제 아침 먹자. 식사를 하면서 박서연은 민호에게 물었다. 민호야, 학교는 어디 다녔니? 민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서울 백색초등학교요. 하지만 이사를 자주 다녀서 학교도 몇 번 바꿨어요. 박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구나. 여기서 가까운 학교로 전학을 보내야겠다. 네 생각은 어떠니? 민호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제가 계속 학교에 다닐 수 있나요? 물론이지. 공부는 매우 중요하단다. 내 어머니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야. 식사를 마친 후 박서연은 민호를 데리고 근처 학교에 가서 전학 절차를 밟았다. 그리고 오후에는 민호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사러 백화점에 갔다. 백화점에서 옷을 고르면서 박서연은 문득 하나를 떠올렸다. 하나도 어렸을 때 이렇게 함께 쇼핑을 다녔었다. 그때는 그녀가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몰랐다. 할머니, 이 옷 어때요? 민호의 목소리에 박서연은 현실로 돌아왔다. 아, 그래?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 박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쇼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민호가 물었다. 할머니, 우리 어머니는 어떤 분이셨어요? 박서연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녀는 하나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주고 싶었지만 동시에 자신이 얼마나 하나를 몰랐는지 깨달았다. 내 어머니는 매우 강한 사람이었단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성격이었지. 그리고 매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아요. 어머니는 항상 저를 위해 최선을 다하셨어요. 하지만 가끔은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아요. 어머니는 항상 저를 위해 최선을 다하셨어요. 하지만 가끔은 너무 힘들어하시는 것 같았어요. 박서연의 마음이 아팠다. 그녀는 하나가 겪었을 어려움을 상상할 수 있었다.
민호야, 할머니가 약속하마. 우리가 꼭 네 어머니를 찾을 거야. 그리고 이번에는 할머니가 너희 둘 다를 잘 돌볼 거야. 집에 도착하자 김형사에게서 전화가 왔다. 박 여사님, 하나 씨의 마지막 거주지를 찾았습니다. 서울 외곽의 한 빌라였더군요. 하지만 그녀는 3개월 전에 그곳을 떠났습니다. 집주인 말로는 갑자기 짐을 싸더니 떠났다고 합니다. 박서연은 한숨을 쉬었다. 알겠습니다. 김 형사님, 계속 수사해 주세요. 그날 밤 박서연은 잠들지 못했다. 그녀는 서재에 앉아 오래된 가족 앨범을 펼쳤다. 하나의 어린 시절 사진들을 보며 그녀는 눈물을 흘렸다. 하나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를 이해하지 못했어. 다음 날 박서연은 민호를 새 학교에 데려다 주었다. 교문 앞에서 민호는 잠시 망설이는 듯했다. 괜찮아, 민호야. 넌 잘할 수 있어. 박서연이 격려했다. 민호는 깊은 숨을 내쉬고 학교로 들어갔다. 박서연은 민호가 사라질 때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그날 오후 박서연은 하나가 마지막으로 살았던 빌라를 찾아갔다. 그곳은 낡고 초라한 건물이었다. 박서연은 하나가 이런 곳에서 살았다는 사실에 가슴이 아팠다. 집주인은 박서연에게 하나의 방을 보여주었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다. 하나 씨는 조용하고 성실한 세입자였어요. 항상 제 시간에 월세를 냈죠. 아들과 함께 살았는데 정말 좋은 엄마 같았어요. 집주인이 말했다. 박서연은 방 안을 둘러보았다. 벽에 걸린 작은 거울 앞에서 그녀는 멈춰섰다. 하나도 이 거울을 보며 하루를 시작했겠지. 혹시 하나가 떠나기 전에 뭔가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박서연이 물었다. 집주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글쎄요. 아, 그러고 보니 하나 씨가 떠나기 몇 주 전부터 자주 병원에 다녔어요. 얼굴색이 안 좋아 보여서 물어봤더니 그냥 검진받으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박서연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하나가 아팠던 걸까? 그날 저녁, 민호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신나게 이야기했다. 새 친구들을 사귀었고 선생님도 친절했다고 했다. 다행이구나, 민호야. 앞으로도 학교 생활 열심히 하렴. 박서연이 말했다. 저녁 식사 후 박서연은 민호에게 물었다. 민호야, 혹시 내 어머니가 아프다고 말한 적 있니? 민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어머니가 가끔 피곤해 하셨어요. 그리고 병원에 자주 가셨어요. 하지만 저한테는 괜찮다고 하셨어요. 박서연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하나가 무슨 병에 걸린 걸까? 그리고 그것이 하나가 사라진 이유일까?
다음 날 박서연은 김형사에게 연락했다. 김형사님, 하나가 다녔던 병원을 찾아봐 주세요. 며칠 후 김형사가 다시 연락해왔다. 박 여사님, 하나 씨가 다녔던 병원을 찾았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었습니다. 박서연은 즉시 병원으로 향했다. 그녀는 하나의 담당 의사를 만나려 했지만 의사는 환자의 개인정보를 공개할 수 없다고 했다. 제발요, 의사 선생님. 하나는 제 딸입니다. 10년 만에 찾은 딸인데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무슨 병에 걸렸는지도 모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박서연이 간곡히 부탁했다. 의사는 잠시 고민하더니 한숨을 쉬었다. 박하나 씨는 말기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치료 가능성이 희박했죠. 그녀는 3개월 전 퇴원했고 그 후로는 소식이 없습니다. 박서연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하나가 암에 걸렸다니, 그것도 말기라니. 그녀의 딸이 혼자서 이런 고통을 겪었다는 사실에 박서연의 마음은 산산조각 났다. 그럼 하나는 지금. 박서연은 말을 잇지 못했다. 의사는 고개를 저었다. 확실한 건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만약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했다면. 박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병원을 나왔다. 그녀는 하나를 찾아야 했다. 살아있든 그렇지 않든 그녀는 반드시 하나를 찾아야만 했다. 집으로 돌아온 박서연은 민호를 꼭 안았다. 민호는 할머니의 눈물을 보고 놀랐다. 할머니, 왜 우세요? 민호가 물었다. 박서연은 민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민호야, 할머니가 내 어머니를 찾을 거야. 꼭 찾을 거야. 그날 밤 박서연은 하나의 일기장을 다시 꺼내 읽었다. 그녀는 하나의 마지막 글에서 어떤 단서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랐다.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어머니, 제가 떠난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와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나 봅니다. 저는 곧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민호는 어머니께 보냈습니다. 어머니라면 민호를 잘 키워주실 거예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박서연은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흐느꼈다. 그녀는 하나를 용서하지 못했던 자신을 책망했다. 그리고 하나가 혼자 이런 고통을 겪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다음 날 박서연은 김형사에게 다시 연락했다. 김형사님, 하나가 말기 암 환자였다는 걸 알았습니다. 제발 그 아이를 찾아주세요. 살아있든 그렇지 않든 저는 반드시 하나를 찾아야 합니다. 김형사는 수사에 더욱 박차를 가했다. 그는 하나가 다녔던 병원, 그녀가 일했던 식당, 그리고 그녀가 마지막으로 살았던 동네를 샅샅이 뒤졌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났다. 하지만 하나의 흔적은 나타나지 않았다. 그동안 박서연과 민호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박서연은 민호에게 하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민호는 할머니에게 어머니와 함께했던 추억들을 이야기해 주었다. 어느 날 민호가 학교에서 돌아와 박서연에게 말했다. 할머니, 저 이번에 작문 숙제가 있어요. 나의 가족이라는 주제로요. 박서연은 미소 지었다. 그래? 어떻게 쓰고 싶니? 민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저는 우리 가족이 특별하다고 쓰고 싶어요. 어머니는 지금 우리 곁에 없지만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할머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는지 쓰고 싶어요. 박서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민호를 꼭 안았다. 그래, 민호야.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그날 밤 박서연은 오랜만에 평화로운 잠을 잤다. 비록 하나를 찾지 못했지만 그녀는 민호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하나의 한 부분이 민호 안에 살아있었고 그것으로 그녀는 위로를 받았다. 다음 날 아침 박서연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그녀는 부엌에서 민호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여보세요? 박서연이 전화를 받았다. 박 여사님, 김형사입니다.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김형사의 목소리가 긴박하게 들렸다. 박서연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하나 씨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강원도의 한 호스피스 시설에서 그녀를 본 사람이 있었어요. 박서연은 숨을 멈췄다. 정말인가요? 지금 하나는 어디 있나요? 김형사는 잠시 침묵했다. 아직 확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호스피스에서 하나 씨가 퇴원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살아있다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박서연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알겠습니다. 김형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그 호스피스에 가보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박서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하나가 살아있다. 그녀의 딸이 아직 살아있다. 이제 그녀를 찾아야 한다. 할머니, 무슨 일 있어요? 민호가 부엌으로 들어오며 물었다. 박서연은 민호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잠시 망설였다. 민호에게 희망을 주고 싶었지만 동시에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다. 민호야, 할머니가 잠시 강원도에 다녀와야 할 것 같아. 네 어머니에 대한 소식이 있어.
민호의 눈이 커졌다. 정말요? 어머니를 찾으셨어요? 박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아니야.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 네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는 거야. 민호의 얼굴에 희망의 빛이 어렸다. 저도 같이 가요, 할머니. 박서연은 잠시 고민했다. 하지만 민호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결심했다. 그래, 함께 가자. 그날 오후 박서연과 민호는 강원도로 향하는 기차에 올랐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둘 다 깊은 생각에 잠겼다. 할머니, 민호가 조용히 불렀다. 어머니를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박서연은 민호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가 함께 살 거야. 내 어머니, 너, 그리고 나. 우리는 이제 가족이니까. 호스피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저녁이 되어 있었다. 병원 직원들은 친절했지만 하나에 대한 정보를 많이 주지는 못했다. 박하나 씨는 여기서 약 한 달간 머물렀어요. 간호사가 말했다. 그녀의 상태는 매우 위중했지만 놀랍게도 조금씩 호전되었죠. 그리고 약 2주 전에 퇴원했습니다. 혹시 어디로 갔는지 아시나요? 박서연이 물었다. 간호사는 고개를 저었다. 죄송합니다. 그녀는 퇴원할 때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다만 마지막으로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던 것 같아요. 박서연과 민호는 실망한 채로 호텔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희망이 남아있었다. 할머니, 집이 어디일까요? 민호가 물었다. 박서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갑자기 무언가가 떠올랐다. 아, 혹시. 다음 날 아침 일찍 박서연과 민호는 서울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들은 집으로 가지 않았다. 대신 그들은 하나가 어렸을 때 살았던 옛집으로 향했다. 그 집은 이제 낡고 오래되어 보였다. 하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박서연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들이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문이 열렸다. 그리고 그 문 앞에 한 여자가 서 있었다. 하나야. 박서연의 목소리가 떨렸다. 여자는 놀란 듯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할쑥해 보였지만 여전히 아름다웠다. 어머니? 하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민호가 외치며 하나에게 달려갔다. 하나는 민호를 꼭 안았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박서연을 바라보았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박서연도 눈물을 흘리며 하나에게 다가갔다. 아니야, 하나야. 내가 미안해. 내가 너를 이해하지 못했어. 세 사람은 서로를 꼭 안았다. 그들의 눈물 속에는 후회와 안도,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었다. 이제 집으로 가자. 박서연이 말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다. 그렇게 박서연, 하나, 그리고 민호는 함께 집으로 향했다. 그들 앞에는 아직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하나의 건강 문제, 오랜 시간 동안의 이별로 인한 거리감, 그리고 과거의 상처들. 하지만 그들은 이제 함께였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민호가 물었다. 우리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와 박서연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하나가 대답했다. 우리는 가족이 되는 거야. 민호야. 진정한 가족. 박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이제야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었다. 집에 도착한 후 박서연은 하나와 민호를 위해 방을 준비했다. 하나는 여전히 약해 보였지만 그녀의 눈에는 생기가 돌아오고 있었다. 하나야, 네 건강은 어떠니? 박서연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하나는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다. 많이 좋아졌어요, 어머니. 호스피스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기적적으로 상태가 호전되었어요. 하지만 아직 완전히 나은 건 아니에요. 박서연은 하나의 손을 꼭 잡았다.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함께 이겨낼 거야. 그날 밤 세 사람은 오랜만에 함께 저녁 식사를 했다. 테이블 위에는 하나가 좋아하던 음식들이 가득했다. 엄마, 할머니가 만든 김치찌개 정말 맛있어요. 민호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하나도 미소를 지었다. 그래, 할머니의 요리 실력은 여전하시네. 박서연은 행복한 마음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가슴은 따뜻함으로 가득 찼다. 식사가 끝난 후 하나는 박서연에게 말했다. 어머니, 제가 어리석었어요. 제 고집 때문에 우리 모두가 고통받았어요. 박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하나야. 나도 잘못했어. 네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지. 우리 모두 실수를 했던 거야. 하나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저를 용서해 주셔서. 박서연은 하나를 꼭 안았다. 이제 다 지나간 일이야. 우리에겐 새로운 시작이 있을 거야. 다음 날 박서연은 하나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 의사는 하나의 상태를 자세히 검사한 후 놀라운 소식을 전했다. 기적 같은 일이네요. 하나 씨의 암이 거의 사라졌어요. 물론 아직 완전히 나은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거예요. 하나와 박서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나가 말했다. 어머니, 제가 떠났을 때 어머니께 큰 상처를 줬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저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사랑의 소중함, 가족의 중요성을, 그리고 어머니의 마음도 이해하게 되었어요.
박서연은 미소 지었다. 나도 마찬가지야. 하나야. 네가 없는 동안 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는지 깨달았어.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을 거야. 그들이 집에 도착했을 때 민호가 학교에서 돌아와 기다리고 있었다. 엄마, 할머니, 오늘 학교에서 가족에 대한 글을 썼어요. 선생님께서 제 글이 가장 감동적이었대요. 하나와 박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민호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들의 눈에는 사랑과 자부심이 가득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거실 소파에 앉아 오랜만에 가족 앨범을 펼쳤다. 옛날 사진들을 보며 추억을 나누고 웃고 때로는 눈물을 흘렸다. 앞으로 우리 가족 사진을 많이 찍어야겠어요. 하나가 말했다. 민호의 성장 과정, 우리의 행복한 순간들 모두 기록으로 남겨야겠어요. 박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좋은 생각이야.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기념하는 거지. 시간이 흘러 1년이 지났다. 하나의 건강은 거의 완전히 회복되었고 그녀는 다시 일을 시작했다. 이번엔 박서연의 회사에서 함께 일하기로 했다. 민호는 학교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친구들과도 잘 지냈다. 그는 이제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나는 건강한 소년이 되었다. 박서연은 회사 일의 일부를 하나에게 넘기고 자신의 시간을 더 많이 가족과 보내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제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어느 날 저녁, 가족 모두가 정원에 모여 바비큐 파티를 열었다. 웃음소리가 정원을 가득 채웠다. 우리 가족 참 좋죠? 민호가 활짝 웃으며 말했다. 하나와 박서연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들의 눈에는 행복과 감사의 빛이 가득했다. 그래, 민호야. 우리 가족은 최고야. 하나가 대답했다. 박서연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 아래 그녀는 마음속으로 감사 기도를 올렸다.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 이 순간을 맞이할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한 감사였다. 우리 함께 사진 한 장 찍어볼까요? 하나가 제안했다. 모두가 동의하며 모였다. 카메라 앞에 선 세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그 순간 그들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것은 혈연으로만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관계였다. 그들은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순간 그들의 행복한 모습이 영원히 기록되었다. 그 사진은 앞으로 그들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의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에 불과했다. 앞으로 그들은 더 많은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함께, 가족으로서.